베트남 국적의 한 여성은 한국인 집주인에게 성폭행을 당했습니다. 경찰에 신고했지만 증거 부족으로 집주인은 처벌받지 않았고 이 여성은 수년째 속앓이를 하고 있습니다. 가족 방문 비자로 입국한 또 다른 이주 여성은 형부에게 성폭행을 당했지만 체류권을 뺏겠다는 협박에 신고를 못하고 있다. 최근 인권센터에서 보호받고 있습니다. 이처럼 친족과 고용관계 가해자에 의한 이주 여성의 성폭력 피해가 급증하고 있지만 강제 출국이나 추방의 두려움에 신고는 쉽지 않습니다.
내가 쫓겨날 거예요. 신고 잘할 거예요. 계속 그런 소리 들어요. 돌아가고 싶냐. 막 그런 협박적이거든요. 도망가는 경우도 있고 몰래 하고 휴대폰에 다 중지하고 본인만 피해죠.
지난해 대구 이주여성 상담소에 접수된 이주여성 성폭력 상담 건수는 쉰여덟 건, 전국적으로 사백오십 건이 넘습니다.
그래서 다양하게 다른 환경을 또 이야기를 하면서 상
이주 여성들의 성폭력 피해가 갈수록 늘고 있지만 피해 상담소는 지역에서 이곳이 유일합니다. 미투가 확산된다지만 사실상 이주 여성들에겐 미투를 외칠 공간조차 없는 겁니다. 성폭력 특별법 등 관련법에도 이주 여성의 인권은 거의 명시가 안 돼 이주 여성 상담소나 쉼터에 대한 제도적 지원은 전무합니다.
가장 필요한 것은 이주민들을 전문으로 상담할 수 있는 상담소의 법제화가 굉장히 필요합니다. 제대로 된 통역을 통해서 지원을 받을 수가 있어야 합니다.
우리 사회 전반에 걸쳐 폭발적으로 확산되는 미투와 위드유 운동. 하지만 이주 여성들은 여전히 사각지대에서 고통받고 있습니다. TBC 한윤호입니다.